십이월 이십육일 오늘의 지난뉴스. 팔백팔십칠 년 베렌가리우스 일 세가 롬바르디의 영주들에 의해 이탈리아 왕으로 선출되었습니다. 천팔백구십팔 년 피에르 퀴리와 마리 퀴리가 라듐을 발견했습니다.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에서 중공군과 북한군이 북한 전 지역을 탈환했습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아프리카계 미국인 명절 콴자가 처음으로 지내졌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소비에트 최고인민회의는 소비에트 연방의 해체를 선언했습니다. 이천육 년 이라크 전 대통령 사담 후세인이 사형 판결을 받았습니다. 이천칠 년 대한민국에서 비비케이 특검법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되었습니다. 이천팔 년 헌법재판소는 미국산 쇠고기 수입위생조건 헌법소원을 기각했습니다. 이천십일 년 김정일 조문을 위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방문한 대한민국 조문단이 평양에 도착했습니다. 이천십삼 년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신고리 원전 삼 호기 건설 현장에서 가스 누출로 세 명이 사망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발 구독 좀!